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돈과 뇌가 만나는 신비한 세계, 신경경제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신경경제학이라는 말 좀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사실 이건 우리 일상 속 선택과 밀접하게 연결된 주제예요. 커피 한 잔을 살지, 저축을 할지, 아니면 주식에 투자할지 이런 결정들이 단순히 계산기 두드리는 문제가 아니라 뇌 속 복잡한 작용의 결과라는 거 아시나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흥미로운 분야를 파헤쳐보고 최신 연구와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까지 알아볼게요. 편안하게 마치 친구와 수다 떨듯이 이야기 나눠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신경경제학이 뭔지부터 시작해볼까요? 간단히 말하면 신경경제학은 뇌과학, 경제학, 심리학이 합쳐진 학문이에요. 우리가 경제적 결정을 내릴 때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때로는 비이성적인 선택을 하는지 그 비밀을 풀어내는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쇼핑몰에서 세일 중인 옷을 보고 이거 꼭 사야 해 라고 충동적으로 카트를 채운 적 있죠? 그건 단순히 옷이 예뻐서가 아니라 뇌 속에서 감정과 보상이 얽히며 선택을 밀어붙인 결과일 수 있어요. 신경경제학은 이런 순간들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학문이에요. 이 분야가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건 1990년대 후반부터예요. 그때쯤 fMRI 기능적 자기 공명영상 같은 최첨단 기술이 발전하면서 과학자들이 뇌를 실시간으로 들여다볼 수 있게 됐거든요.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사람을 늘 합리적인 존재로 가정했어요. 근데 현실을 보면 우리 모두 복권을 샀거나 비싼 커피를 충동 구매하면서 이게 왜 좋은 결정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야겠어 라는 순간이 있잖아요. 신경경제학은 이런 비합리적인 행동을 뇌의 관점에서 설명하려고 태어난 거예요. 폴 글림처나 콜린 카메러 같은 학자들이 이 분야의 개척자들로 꼽히는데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뇌와 돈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됐죠. 자, 이제 신경경제학의 핵심을 몇 가지 들여다볼게요. 좀 전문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쉽게 풀어서 설명할게요. 첫 번째로 우리 뇌에는 보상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우리가 뭔가를 선택했을 때 이게 나한테 얼마나 좋을까를 계산하는 시스템이에요. 맛있는 걸 먹거나 돈을 벌 때 기분이 좋아지는 건 뇌 속 복측 선조체라는 부분이 활성화되기 때문이에요. 신경경제학 연구에 따르면 이 보상 시스템이 우리가 물건을 살지 투자할지 결정하는 데 큰 역할을 한대요. 두 번째는 효용, 즉 어떤 선택이 우리에게 주는 만족감이에요. 경제학에서 효용은 이론적인 개념이었는데 신경경제학은 이게 뇌에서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줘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새 스마트폰을 살지 고민할 때 뇌의 전전두엽은 그 선택의 가치를 평가하고 편도체는 이거 없으면 불안해 같은 감정을 덧붙이죠. 이 둘이 협력해서 우리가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감정과 인지 편향도 빼놓을 수 없어요. 여러분, 손실 회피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건 손실을 피하려는 마음이 이익을 얻으려는 욕구보다 더 강하다는 건데요.
뇌의 섬엽이라는 부분이 손실에 대한 불쾌감을 느끼게 해서 우리가 때로는 손해를 피하려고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기도 한대요. 예를 들어 주식이 조금 떨어졌다고 바로 팔아버리는 게 이런 경우죠. 최신 연구에서는 더 흥미로운 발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 위험과 불확실성을 뇌가 어떻게 다루는지 알아보는 연구가 활발해요. 주식 투자나 도박처럼 불확실한 상황에서 뇌의 전전두엽과 후측 대상피질이 위험을 평가하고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한 연구에서는 참가자들에게 돈을 걸고 선택을 하게 했는데 뇌가 위험을 과소평가하거나 과대평가하는 패턴이 사람마다 달랐어요. 이걸 이해하면 개인 맞춤형 투자 전략도 가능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또 하나는 사회적 상호작용이에요. 우리는 혼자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아요. 신뢰 게임이라는 실험에서 상대방을 믿을 때 뇌의 보상 시스템이 활성화된다는 걸 발견했어요. 즉, 신뢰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뇌에서 보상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기부하거나 협력할 때도 비슷하게 작용해요. 중독이나 강박 행동도 신경경제학이 주목하는 주제예요. 도박 중독자를 연구한 결과 그들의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화학물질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손실을 무시하고 계속 위험한 선택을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건 쇼핑 중독이나 과소비 같은 행동을 이해하는데도 큰 통찰을 주죠. 이제 실생활에서 신경경제학이 어떻게 쓰이는지 볼까요? 먼저 마케팅 분야예요. 광고회사들은 소비자의 뇌가 어떤 자극에 반응하는지 알아내서 더 효과적인 캠페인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 따뜻한 색감의 광고가 보상 시스템을 더 강하게 자극한다는 연구를 바탕으로 광고 디자인을 바꾸는 거죠. 실제로 한 음료회사는 신경경제학 연구를 통해 소비자들이 병 모양에 따라 구매를 더 많이 한다는 걸 발견하고 제품을 리디자인했어요. 금융에서도 활용도가 높아요. 투자자들이 위험을 과대평가하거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뇌의 반응을 분석해서 더 나은 의사결정 도구를 만들고 있죠. 한 투자 앱은 사용자의 뇌 반응 패턴을 학습해서 지금은 감정적인 결정이에요 라는 경고를 띄우는 기능까지 개발 중이라고 해요. 공공정책에서도 빛을 발해요. 예를 들어 사람들이 연금을 더 많이 저축하게 하려면 단순히 숫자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는 인센티브를 설계할 수 있어요. 한 나라에서는 저축 목표를 달성하면 작은 보상을 주는 방식으로 저축률을 크게 높였다는 사례도 있어요. 하지만 신경경제학이 발전하면서 윤리적 고민도 커지고 있어요. 만약 누군가 우리의 뇌를 조작해서 특정 선택을 하게 만든다면 어떨까요? 광고나 정치 캠페인에서 이런 기술이 악용될까봐 우려하는 목소리가 많아요. 그래서 연구자들은 개인의 자유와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이에요. 이건 앞으로 신경경제학이 풀어야 할 숙제이기도 하죠. 자, 오늘 신경경제학의 세계를 함께 여행해봤어요.
우리가 돈을 쓰고 저축하고 투자하는 모든 선택 뒤에는 뇌의 놀라운 메커니즘이 숨어 있다는 게 참 신기하지 않나요? 신경경제학은 단순히 학문에 그치지 않고 마케팅, 금융, 정책까지 우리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열쇠예요. 여러분도 다음에 뭔가를 선택할 때 내 뇌가 지금 뭐라고 말하는 걸까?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그 작은 궁금증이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첫걸음이 될지도 몰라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신경경제학처럼 흥미로운 주제로 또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